자, 순열 한번 보자. 이웃할 때 순열을 쓰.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r개가 서로 이웃하도록 나열한대. 자, 서로 다른 n개, 그리고 r개가 서로 이웃합니다. 읽을 때 차근차근 읽어야 돼. 자, 이게 어떤 개념이냐면, 우리 그 순열쌤이 처음에 말했지. 교장 선생님이 계시고, 단상에 이렇게 세 명의 줄을 세운다. 그죠? 네, 다섯 명의 줄을 세운다. 너희 반 학생이 학생 수가 전체가 20명이다. 그죠? 그럼 20명에서 5명을 뽑는데, 처음에 맨 앞자리에 갈 경우가 20가지. 그지? 한 명 들어갔지? 그럼 한 명 빠져서 19가지. 뭐 이렇게 한다는 소리잖아. 그럼 요렇게 18, 18가지, 17가지, 16가지. 그래서 곱의 법칙. 이렇게 한다고 우리가 순열을 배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해보자. 자, 이번에는 뭐냐면 5명이 있어. 학생 5명이 있어. 얘를 교장선생님 앞에 줄을 세우는 거야. 5명을. 5명 우리가 A, B, C라 합시다. A, B, C, D, E라 합시다. 자, 그러면 여기에 올 수 있는 경우가 5가지. 두 번째는 뭐야? 4가지, 3가지, 2가지, 1가지입니다. 자, 이거 어떻게 설명을 했어? 순열에서 5명을 어떻게 한다? 5열에 배열한 경우 5P5라고 했죠. 얘는 뭐지? 5, 4, 3, 2. 자, 그런데 여기 이제 우리가 미션이 생기는 거야. B와 C를 여기서 서로 이웃하도록 하는 거야. 그러면 어떤 경우가 있겠어? 예를 들어서 A, B, C, D, E 이렇게 뭐 줄을 쓸 수 있는데 B와 C를 이웃한단 말은 얘가 요렇게 두 개 묶여서 같이 다닌다는 소리야. 다른 경우도 한번 해볼까? A, D, E, C, B 이런 경우도 이렇게 C, B가 이렇게 묶어서 와야 돼. 그러면 우리가 지금 5, 4, 3, 2, 1 가지 경우수에서 쟤가 묶여버리면 경우의 수가 줄어들 수밖에 없겠다. 그죠? B하고 C가 떨어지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니야. 그걸 다 고민한 게 5P5잖아. 그래서 두 개를 묶어서 배열하는 경우의 수, 즉 다른 말로 뭐다? 서로 이웃한다 라고 표현합니다. 묶는다가 같은 말은 뭐다? 서로 이웃한다. 자, 그러면 B하고 C를 묶어서 그래서 얘를 우리가 T라고 합시다. X라고. 요거를 큰 X라고 합니다. X. 자, 그러면 원래 학생이 5명이었잖아. 그럼 배열하는 경우가 어떻게 바뀌냐면 총 몇 가지지? A하고 B하고 E하고 X를 배열하는 경우의 수가 돼. 그럼 얘는 어떻게 돼? 4P4, 4 곱하기 4, 3 곱하기 2 곱하기 1이 되겠지. 즉 4P4가 되는 거야. 자, 계속 보고 이해를 해야 돼. 계속 P를 계속 써야 됩니다. 맞죠? 자, 그런데, 자, 그래 배열해가지고 경우의 수가 나왔어. 나왔는데, 자, 이런 경우가 있어. 아까 여기서 보니까 선생님 C하고 B하고 이렇게 하나를 묶어서 하나로 만들었는데 요 X가 순서가 C, B일 수도 있고 B, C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 각각의 X가 여러 가지 뭐 자리로 가는 경우가 있을 거 아니야. 그 경우에서 몇 가지가 나와? 총 두 가지의 경우가 다시 생깁니다. X 안에서. 그래서 이 두 개를 곱하. 무슨 법칙? 곱의 법칙이 됩니다. 이게 뭐다? 이웃할 때의 순열수. 간단합니다. 한 번만 잘 이해하시면 됩니다.
9번 그래서 문제 풀어보자. 한번 생각해보고. 식이 간단합니다, 생각보다. 자, AB를 포함한 농구선수 5명입니다. 그죠? 5명을 일렬로 세운다. 교장쌤 앞에서 또 일렬 세우는 거야. 똑같은 경우지, 그죠? 그러면 P겠지. P입니다. P는 순열이라는 소리야. 일단 요거부터 생각을 꼭 해야 돼. 자, 순열인데, 그러면 AB를 포함하고 AB가 서로 이웃하지. 그럼 이걸 뭘로 잡으라 했어? X라고 잡으라 했지. 그럼 선수 5명 중에 AB하고 C, D, E가 있을 거 아니야. 맞죠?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총 몇 명을 세우는 거야? 교장쌤 앞에 4명을 세우는 거지. 4, P, 4죠. 곱하기. 그리고 이 X 안에는 AB가 있죠. 그럼 AB가 자리를 바꾸는 것도 앞에서부터 순서가 있기 때문에 순열이라고 하는 거야. 순서가. 그러면 B, C, C, B는 순서가 바뀌니까 경우가 두 가지 경우가 되는 거야. 그래서 곱하기 2. 즉 이걸 다른 말로 이제 4 factorial 곱하기 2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이걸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 곱하기 2라고도 하고, 다 같은 말이야. 그런데 쌤은 뭘 이해하라? 요거를 꼭 이해하라. 순열이다. 그 다음 10번 보자. 1학년 학생 5명과 2학년 학생 3명을 일렬로 세운대. 자, 이거 좀 약간 응용되죠? 그래도 똑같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그냥 보면 됩니다. 1학년 학생 5명이고 2학년 학생 3명이지. 일렬로 세운대. 뭐야? 순열이지. P입니다. 그런데 자, 2학년 학생 3명이 서로 이웃한대. 자, 여기 포인트죠. 그러면 1학년 학생 5명 총 몇 명인지 생각해야 돼. 자, 2학년 학생 3명을 X라고 놓는 거야. 알겠어? 그럼 1학년 학생 플러스 X지. 그럼 총 몇 명? 6개지. 그러면 6P6. 전체 6개 중에 6개를 뽑아서 단상 앞에 사열시키는 방법, 이 경우의 수에다가, 자, 그 다음은 이제 3명이잖아. X 안에 3명이 있지. 3명이 이렇게 A, B, C 3명이 있잖아. 근데 얘가 자리를 막 바꾸지, 이렇게. 그 말은 A, B, C를 또 배열하는 방법, 일렬로 배열하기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게 뭐다? 3명을 배열하는 거지. 3P3. 결론은 6P6 곱하기 3P3입니다. 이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 뭐라고? 6 factorial 곱하기 3 factorial, 6 곱하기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 다 이해해야 된다고 했어. 얘도 이해하고 얘가 제일 중요하다. P가 나와야 돼. P가 이해를 해야 돼. 다음 11번. 자, 이제 N 값 계산하는 게 나온다. 똑같습니다. 아까 연습했으니까. 자, 야구선수 10명과 축구선수 5명이다. 그죠? 그래서 쌤이 왜 N으로 계산해야 되는지가 여기서 나옵니다. 하기야 뭐 factorial로 해도 되긴 하지만 축구선수끼리 서로 이웃하도록 세우는 경우의 수, 여기까지 딱 끊으면 돼. 축구선수끼리 서로 이웃. 체크하고. 축구 5명이고 야구선수 N명이잖아. 그지? 그러면 축구선수를 우리가 뭘로 놓는다? X라고 하자. 그럼 야구선수 M 플러스 X 하나지. 그럼 총 몇 명? M 플러스 1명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래서 M 플러스 1명이 되니까 M 플러스 1 P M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축구선수 그 안에 축구선수 X 안에 몇 개 있어? 5명이 있지. 곱하기 5P 5가 되겠지. 는 얼마? 1880 이렇게. 자, 이걸 factorial로 바꿔서 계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걸 뭐라고? 여기에 N 플러스 1의 factorial이라고 했고 얘는 5 factorial이라고 했지. 2880. 자, 그럼 얘 5 factorial 약분하면 되겠지. 5 factorial 그냥 바로 계산하는 게 맞겠습니다. 그죠? 5, 4, 3, 2, 1이니까, 그지? 5, 2, 10에 4, 3, 12, 120 아이가 2에 4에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24개, 24겠죠. 그러면 n 플러스 1 factorial이 24인데 이거 어떻게 순서대로 숫자 하는 거 어떻게 하랬어? 24를 순서하라고 했지. 6, 4, 24에 3, 2, 6에 2, 2잖아. 그러면 2 곱하기 2 곱하기 2에 3이니까 2, 4, 2 곱하기 3 곱하기 4 이렇게 되겠죠. 그럼 n 플러스 1이 뭐야? 점점 숫자를 줄어든다고 했지. 따라서 n 플러스 1은 4. 이렇게. N은 4. 처음이 좀 어려워도. 자, 이제 빠르게 갑니다. 서로 다른 두 권의, 이제는 실전처럼 이제 풀겠습니다. 서로 다른 두 권의 수학 영역 수학, 네 권의 영어, 두 권의 국어지, 책꽂이 일렬로 꽂는데 어떻게 꽂든 그냥 일렬이야. 그지? 같은 영역의 교재끼리 서로 이웃한다고. 그럼 요거를 X, Y, Z라고 하는 거야. 알겠어? 그러면 X, Y, X, Y, Z를 일렬로 꽂는 경우 이거 먼저 하면 돼. 그럼 뭐야? 3팩이지. 그런 다음에 X는 몇 개? X 두 개를 순서로 바꿀 수 있지. 2팩 곱하기 영어는 4권, 근데 4팩, 또 국어도 2팩 요렇게 나와. 6 곱하기 4 곱하기 4, 4, 3, 2, 6, 4, 6, 24니까 24 곱하기 2 이래 나옵니다. 다음 13번. 자, 숫자 영어를 보면 이제 같은 게 있어. 자, 봐봐. 여기 2, 2가 같지. 생각해봐. 2를 배열하는데 2, 2 배열하나 2, 2 배열하나 2 배열, 2 배열은 다 똑같다, 그지? 그런데 두 개의 문자 2가 서로 이웃한대. 자, 여기는 뭐가 다르냐면 얘를 하나로 묶어서 그냥 큰 2라고 생각해봐. 그죠? 그러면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지. 그럼 얘가 6팩이야, 그냥 6팩. 근데 2는 이 안에 2가 배열이 되는 경우의 수가 있냐 없냐? 없지. 서로 똑같기니까 뒤집어도 2고 뒤집어도 2, 2야. 맞지? 그래서 그냥 답은 곱하기 없어. 아무것도 없고 그냥 6팩이 답이야. 정답. 2를 바꿀 경우의 수가 없기 때문에 곱하기 할 게 없어. 곱하기 0이 없어. 아무것도 없어. 14번. 자, 1학년 학생이 2명, 2학년 학생 2명, 3학년 학생 2명을 에서 3명씩 두 줄로 세워 사진을 찍는데, 자, 그러면 3명씩 두 줄로 세운다 했지. 그러면 총 이게 2명, 2명, 2명이니까 6명이거든. 6명인데 3명에서 두 줄로 세우거든. 자, 1학년 학생끼리 같은 줄에 서로 이웃하도록 세우고 2학년 학생끼리 같은 줄에 이웃하도록 세우는 경우의 수. 자, 그런데 자, 교장쌤 여기 있고 줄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 그러면 이거는 왼쪽이고 좌측이고 이게 우측이고 서로 구분이 되냐 안 되냐? 구분이 되지. 구분이 되지. 그래서 1학년이 같은 줄이 되고 2학년도 같은 줄이 되지. 일단 3학년 빼고, 그죠? 그러면 여기 1학년, 2학년 이런 경우도 있고 여기에 OR 2학년, 1학년 이렇게 될 수도 있지. 그래서 일단은 전체적으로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자, 그러면 각각의 학년에서 몇 가지 경우인지 먼저 따지면 돼. 첫 번째 1학년이 여기 왔을 때. 자, 그 다음에 이제 따져야 될 거는, 자, 1학년 학생끼리 같은 줄에 서로 이웃한다. 1학년 학생이 2명이다, 그지? 3학년 학생도 2명이다, 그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여기가 1학년이 오는 경우. 그러면 1학년이 왔지, 그죠? 그러면 3학년이 오지. 3학년이 오는 게 몇 가지 경우야? 두 가지 경우죠. 3학년이 두 가지 경우야. 맞죠? 그리고 1학년이 설 때는 또 몇 가지가 있어. 1학년도 서로 교장 앞쪽에 있으니까 앞뒤가 다를 거야. 그래서 얘 두 가지가 있지. 그러면 두 가지, 두 가지 해서 곱의 법칙 요렇게 나옵니다. 알겠어? 2학년도 어떻게 되겠냐? 2학년 선 세우는 방법 뭐야? 두 가지지. 2학년 2명 아니야? 맞죠? 그리고 2학년에다가 또 3학년은 몇 가지겠노? 두 가지죠. 자, 그 다음 이거 좌우가 다르다고 했지. 그래서 전체 경우가 뭐라고 했어? 곱하기 2라고 했지. 1학년이 이 곱하기는 1학년이 왼쪽에 갈 때, 2학년이 왼쪽에 갈 때. 그래서 1학년이 왼쪽에 가든 2학년이 왼쪽에 가든. 그래 꼭 두 가지야. 얘도 곱하기 2가 되겠죠. 곱하기 2. 자, 그 곱하기 2에다가 3학년이 이제 바뀔 수도 있잖아. 3학년도 2명이잖아. 3학년 A, B라고 하면 3학년이 여기 갈 때, A가 여기 갈 때, A가 여기 갈 때 있지. 그래서 3학년의 자리, 전체 자리 세팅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2 곱한 거 몇 가지야 총? 2에 곱하기 2 몇 가지? 2의 6승이죠. 요렇게 해가지고 풉니다. 요거는 좀 이웃하는 거 좀 다른 거고. 그 다음 15번. 일렬로 놓여있는 7개의 똑같은 의자. 예. 자, 똑같은 의자야. 체크하고. 그런데 뭐 일렬로 놓여있어. 요것도 뭐야? 순열이지. 남학생 2명과 여학생 3명이 앉는데. 자, 그런데 여기서 봐야 될 건 의자가 7개다 이가. 하나, 둘, 7개거든. 앞이 있어. 앞쪽이 있단 말이야. 그런데 남학생은 2명밖에 없고, 그죠? 여학생도 3명밖에 없지. 그럼 또 띄엄띄엄 앉을 수 있다 이가. 그런데 여기서 조건이 뭐냐면 남학생끼리 서로 이웃하도록 앉는 경우를. 그러면 남학생 2명을 얘를 X라고 놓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총 몇 명이야? 여학생 3명하고 남학생 X 1명이니까 총 4명이라고 가정하는 거야. 자, 그런데 자, 이걸 어떻게 이해를 하냐면, 자, 우리 순열 배웠잖아. 4명에서 선택해서 7개 선택해서 앉히는 게 아니지. 얘가 아니지. 왜 어떻게 4명에서 7개를 선택하냐? 말도 안 되잖아. 그래서 얘는 거꾸로 생각해야 돼. 7개 자리에서 어떻게 쓰는지 요렇게 요거 잘 적어놔. 7개 자리에서 몇 개를 선택한다? 4개를 선택하는 거야. 그럼 7개 선택에 4개 선택, 하나, 둘, 셋, 4개 선택하면 되지. 그리고 안 치는 거야. 거꾸로 이렇게 생각해. 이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자, 7개 자리에서 4개를 선택하면 안 되지. 왜 그러냐면 4개가 하나는 X 포함이잖아. X는 사람이 몇 명이야? 2명이지. 그러면 7개를 하면 안 되고, 아, 6개 자리라고 해야 되는구나. 한마디로 요 자리를 이렇게 그냥 묶어줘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 그래서 결론은 어떻게 나온다? 6개 자리에서 6P4가 되는 거야. 자, 요게 도출돼야 됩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하다. 특히 이 6 이해를 잘 하셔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 여기서 6P4에서 끝나면 안 되지. 왜? 남학생은 뭐 X로 묶었잖아. X로 묶었으니까 곱하기 2잖아. X는 곱하기 2니까 남학생 자리 바꿀 수 있잖아. 이렇게 자리 바꿀 수 있죠. 두 가지 경우가 따라서 곱하기 2팩 이렇게 나와. 6P4 뭐야? 6, 4, 5, 4, 3, 2, 1 곱하기 2 이렇게. 오, 아니다. 쏘리. 4개가 나오죠. 4개. 여기 안 들어갑니다. 2, 1은 6P4는 이렇게 나와야 되죠. 식으로 한번 적어줄까? 6 factorial을 어떻게 한다? 6 빼기 4 factorial로 하셔야 되죠. 뭐랬지? 2 factorial, 6 factorial. 어제 배웠지? 요렇게도 이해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요거 곱하기 요거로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 여기까지 하고, 여기까지 이해를 해야 또 그 다음도 이해를 할 수 있어. 그래서 꼭 이해하고 오십시오.